네, 안녕하세요. 프로필 투어 후잉입니다. 오늘 구월 십이일 강남 지역 프로필 투어 하는 모습 또 촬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네, 한번 좋은 일들만 일어나길 바라면서 프로필 투어를 시작을 해볼 건데, 우선 첫 번째로 날씨가 오늘 밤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었지만 그래서인지 지금 날씨가 굉장히 선선하고 프로필 투어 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장소인 엠비씨 아카데미로 지금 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먼저 프로필 접수를 해보고 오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렇게 엠비씨 아카데미의 프로필을 오늘 처음 이렇게 제출을 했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이제 팀오프라는 매니지먼트인데 제작도 담당하고 있으며 뭐 엔터테인먼트로도 이렇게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소속 배우로는 이제 유명하신 변요한 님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팀오프 제작사는 이제 학동역 가는 그 길목에 버스 정류장 명칭으로 치면 논현 고개에 있습니다. 네, 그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버스가 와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논현고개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가지고 팀호프 매니지먼트로 이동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문득 생각이 난 건데, 원래는 차 안에서 프로필 투어 하는 영상부터 이렇게 찍고, 강남은 이제 제가 보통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시민들이 얼굴에 또 나오게 되면은 불편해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어, 강남 지역은 이 영상을 촬영하기가 조금 어렵겠다라고 해서 굉장히 미뤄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부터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해라는 이제 문구가 계속 이 머릿속에 들어오면서, 그래 뭐라도 일단 한번 부딪혀 보자. 제 영상이 누군가가 이렇게 벌써부터 막 많이 봐주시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또 불편해 한다면 어, 그것들을 제가 또 피드백을 받고 수정하고 고쳐 나가는데 또 의미가 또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렇게 또 강남 지역도 프로필 투어 하는 모습을 이렇게 찍어 볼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든지 일단 그냥 해라는 마인드로 뭐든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사무실이 지금 좀 공간이, 여유 공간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뭔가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뭔가 사무실 개편을 조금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이게 뭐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뭐 또 부딪혀 봐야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한번 프로필 전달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간간이 제작사들에서 프로필 투어를 하시는 배우님들을 위해서 저렇게 음료수 박스를 저렇게 구비를 해주시는 곳이 종종 있습니다. 너무 저런 작은 거 하나하나에 감사드리면서 바쁘실 테지만 이렇게, 이렇게 배우님들의 소중한 한 걸음 한 걸음조차도 감사하게 생각해 주시고 수고스러운 거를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제작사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볼 건데요. 어, 다음은 이제 제이케이 필름으로 이동을 해볼 겁니다. 제이케이 필름으로 가서 프로필을 한번 제출하는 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이케이 필름 앞에 와 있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이케이 필름의 프로필을 제출을 완료하고 나왔고요. 이제 다시 또 런업 아카데미로 프로필 제출을 하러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제이케이 필름과 불과 뭐 한 걸어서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문득 드는 생각인데, 도대체 뭐 누가 보지도 않는 이 유튜브 영상을 왜 찍느냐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걸로 제가 돈을 벌 것도 아니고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 후잉이라는 프로필 투어를 제가 처음 이렇게 만든 사람으로서 뭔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가 직접 누구에게 맡기지 않고 프로필 투어를 이렇게 성실하게 믿음직스럽게 어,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투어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됐고요. 이렇게 해서 찍다 보니까 또 제가 저번 주에 그 결혼식을 가게 됐는데 동창들이 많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창들과 인사를 나누는데 인사의 첫 마디가 어, 유튜브 잘 보고 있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친구들은 배우가 아닌데, 그리고 나랑 연락이 끊긴 지도 한참 됐는데 어떻게 내 유튜브를 보게 됐고, 어, 내가 유튜브를 하는지 어떻게 알게 됐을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떤 그런 그냥 알고리즘에 무단히 떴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쪽의 계통이 아닌 배우가 아닌 사람들도 내 유튜브를 볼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고, 어, 더 뭔가 영상을 더 잘 만들어야 되겠다. 그리고 뭔가 정보가 좀 더 정확한, 어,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어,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그런 결혼식의 시간이었습니다. 어느덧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지금 런업 아카데미 앞에 와 있는데요. 한번 또 프로필 돌려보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학동에 있는 런업 아카데미의 프로필 제출 완료했고요. 지금 이제 가볼 곳은 신사역에 위치한 마지막 오늘의 투어 장소인 티아이 아카데미로 또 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따라 이렇게 아카데미에 프로필 제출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 어, 아카데미에서 이렇게 오디션을 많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요즘 대부분 아카데미에서는 그냥 그 어린 학생들이나, 어, 성인 배우분들의 그 연기 수업을 할 뿐만 아니라 캐스팅 디렉터님들과 함께 작업을 하시면서 캐스팅에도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많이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작품들이 각 아카데미마다 좀 오디션을 볼 수 있는 작품들이 있고요. 이제 예전에 제가 한번 배우님들과 상담을 할 때 어떤 말씀들을 해드렸냐면, 이렇게 프로필 투어 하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이렇게 직접적인, 간접적인이 아니라 직접적인 학원을 등록으로 하여금 캐스팅 디렉터님들의 이렇게 눈에 자꾸 밟혀서 거기에서 또 오디션 기회를 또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제가 또 상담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뭔가 그 아카데미에서 수업을 받게 된다면 자신의 연기를 계속 꾸준히 체크할 수가 있고, 또 운이 좋다면 그곳에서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의 오디션을 또 볼 수도 있을 뿐더러 많은 조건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카데미 가는 것을 조심스럽게 추천을 좀 해드렸었고, 네, 오늘의 프로필 투어 컨셉은 뛰어다니는 컨셉인 것 같습니다. 보통 신호등이나 버스가 바로 이렇게 오지 않고 신호가 제 눈앞에서 미리 바뀌어 있지 않아서 보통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뛰어다녀도 무방한 날인 것 같아서 신호를 이렇게 더 빨리 건너기 위해 또는 버스를 눈앞에서 놓치기 싫어서 오늘 이렇게 좀 뛰어다니는 것 같습니다. 마침 또 이렇게 뛰어오니 바로 제가 타야 할 버스가 눈앞에 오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그럼 버스 타고 신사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오늘의 투어 장소인 티아이까지 다녀왔고요. 음, 이제 막 비가 막 쏟아지려고 합니다. 다행히 비가 오기 전에 이렇게 프로필 투어 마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음, 오늘 하루도 감사한 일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비가 이렇게 내리지 않을 때 프로필을 돌리게 해주셔서 하느님께 뭐 감사하다는 말씀이라도 드리고 오늘 이만 아, 프로필 투어 하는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